선생님, 그 일반인이 장난으로라도 하면 안 되는 무속적 행위가 있을까요?
어, 진짜 감독님 이거 질문 잘해주셨어요. 제가 여러 상황을 봤는데 뭐 신당에 오시면 여기 오방기 오방기 본인들이 여기 점 보시고 나서 재미 들려갖고 본인들이 가가지고 그 만물상에 가갖고 오방기를 막 사. 그래서 자기가 본인 점을 아침에 일어나서 저 오늘 하루 일진 좋을까요? 뽑아보고 이러시는 분들 많은데, 이 신의 무구들은 함부로 소장하고 방울, 심지어 또 방울 이렇게 사서 가방에 넣고 다니시는 분들도 있어요. 왜, 왜 그러는지 난 이해를 못하겠어. 어? 그렇게 해서 신령님을 모시지 않는 일반인이 그렇게 신의 물건을 함부로 이렇게 다루면은 여기에 진짜 안 좋은 것들이 다 붙을 수가 있어. 진짜 막말로 잡귀신 붙을 수도 있어. 어? 그러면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돼. 또 이런 분도 있었어. 어, 뭐 성묘를 가서 제사를 지내는데 여기에서 이제 일을 해보셨던 분이지. 시성이든 굿이든. 그러면 갑자기 또 가갖고 조상님 옷이라고 막 해드린다고. 조상님 신발에다가 조상님 막 벗어내. 이렇게 해서 그 거기 성묘 가셔갖고 그렇게 해드리고, 다 그게 본인들은 일반인들이잖아. 그거는 무당들만이 그 조상님들 또 이렇게 영가들과 소통을 할 수 있는 거지. 본인들이 그렇게 개인적으로 산다고 해서 그분들 못 받아가셔요. 그러니까 이런 쓸데없는 짓 하지 마세요.